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021년 1회 토목기사 실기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는데요. 제가 맡고 있는 토목기사 실기 시공 파트 중에서 토공과 건설기계를 제외한 나머지 시공 파트 문제 18문제에 대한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지 말아야 할 것은 이 18문제가 여러분이 시험 볼 실기시험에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과년도에서 출제되었던 문제를 통계를 내서 여러분이 이번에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대부분 다 풀어보았던 문제들인데요. 여러분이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모의고사를 보면은 실전 감각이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게 돼서 각 문제마다 계산형 문제 또는 열거형 문제, 단답형의 문제를 어떤 식으로 답안 작성을 하는 게 좋을까, 그런 것들을 저와 함께 같이 이번 시간에 짚고 한번 넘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볼까요? 자, 1번은 도로 포장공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뭘 구하는 거냐? 최소 곡선 반경 R을 계산하는 문제예요. 요것도 이제 과년도에 주기적으로 몇 번씩 출제되었던 문제인데, 여러분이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직접 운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남의 차를 빌어서 타고 가는 경험이 있을 텐데, 직선도로에서는 괜찮은데 곡선도로를 이렇게 주행할 때는 요 곡선도로에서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냥 곡선도 주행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원심력에서 바깥으로 차량이 밀려나거나 전복이 돼서, 그죠? 사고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곡선 부분에 단면을 이렇게 잘라보면은 바깥쪽은 약간 원심력에서 차량이 미끄러지거나 전복되지 않도록 그걸 방지해서 이렇게 바깥쪽은 약간 높고 안쪽은 약간 낮게 평구배를 이렇게 두어서 설계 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최소 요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최소 곡선 반경 R이 몇 메타냐, 그걸 묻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요거는 여러분이 암기해야 될 공식 하나만 제대로 기억하면 되는데, 그 공식이 간단하지만 여러분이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최소 곡선 반경 R의 공식은 R equal 127 가로 횡방향 미끄럼 마찰계수 F에다가 도로의 평구배 I 분의 주행속도 또는 설계속도 V의 제곱, 요겁니다.
요거 공식은 간단하죠. 자, 그럼 보면은 이 공식이 만들어질 때 요 설계 속도 V라는 단위는 킬로미터 per hour, 시속 킬로미터 요 단위로 대입하도록 이 공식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횡방향 미끄럼 마찰 계수와 평구배 I는 모두 소수점으로 고쳐서 대입하도록, 단위가 소수점으로 고쳐서 대입하도록, 요 횡방향 미끄럼 마찰 계수는 단위가 무차원이고 요 평구배는 퍼센트로 이렇게 주어진 거를 소수로 고쳐서 0.06으로 이렇게 대입을 해야 얘하고 얘가 덧셈 연산이 가능하다. 이 항에서 두 개의 항에서 단위가 다르면 연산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항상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사칙 연산할 때는 그 각각의 항의 단위를 맞춰야 연산이 가능하다는 건 당연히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식에 의해서 계산되어진 최소 곡선 반경 R의 단위는 킬로미터가 아니고 미터 단위로 계산되어지도록 이 식이 만들어졌다는 거 여러분 주의하셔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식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최소 곡선 반경 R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좌우변의 변수의 단위까지도 정확히 암기하셔야 돼요. 이런 공식이 여러분이 주의를 해서 특히 신경 써서 암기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죠? 자, 그럼 이제 계산 과정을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당연히 최소 곡선 반경 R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127 가로 F 플러스 평구배 I분의 설계 속도 V의 제곱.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입하면 127은 그대로 곱해주면 되고, 횡방향 미끄럼 마찰 계수 얼마죠? 0.11. 요거는 무차원 그대로 대입하고, 그 다음에 평구배는 퍼센트로 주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100으로 나누면은 0.06으로 고쳐서 해야 연산이 가능하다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자동차, 승용차의 설계 속도는 시속 100km, 요거는 100으로 그대로 대입해서 제곱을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요 식에 의해서 계산되어진 최소 곡선 반경 R은 얼마가 계산되어지냐면은 요게 보면은 463.18m로 이렇게 계산이 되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여러분들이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음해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463.18m로 단위가 있으면 그 단위도 정확히 최종 답란에 써줘야 정답으로 인정이 되죠. 그리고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끔이 아니고 자주 수험생들이 이 계산 과정 쓸 때 문자로 되어 있는 이 공식과 그 다음에 숫자로 되어 있는 공식 이거를 다 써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자주 하시는데, 여기서는 제가 문자로 되어 있는 식과 숫자로 되어 있는 식을 다 썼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 문자로 되어 있는 식은 반드시 쓸 필요 없습니다. 숫자로 되어 있는 식만 이렇게 써서 계산기로 계산한 답을 쓰고, 그 다음에 최종 답란에 소수점 처리 기준대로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쓰고 단위 정확히 써야 정답으로 인정이 되죠. 그죠? 그래서 계산 과정, 앞서 수험자 유의사항에서 계산 문제는 문제에서 별도의 소수점 처리 기준이 안 주어진 경우에는 수험자 유의사항 그 항목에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쓰세요 라는 항목에 적용을 받아서 이렇게 최종답을 써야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1번 도로 포장공에 관련된 최소 곡선 반경 R을 구하는 문제 알아봤고요. 자, 다음 2번 문제 볼까요? 자, 2번 문제는 우리 옹벽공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요거는 이제 필기, 토질 및 기초의 토압단원에서 배웠던 부분과 요 그림 B에 관련된 거는 요거는 실기에서만 나오는 내용이에요. 요거는 필기에서 이미 배운 바 있고요. 자, 그럼 그림 A는 뭐냐? 요 옹벽 배면의 간극 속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는 배수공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요 그림 B에서는 요 옹벽 배면의 간극 속에 있는 물이 수압을 빨리 감소시키기 위해서 요 간극 속에 있는 물이 이렇게 요로 모여갖고 빨리 물을 배출시키도록 배수공을 이렇게 설치했어. 경사 배수공을 이렇게 설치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요 경우에는 요 간극 속에 토립자 사이에 물이 가만히 차 있습니다. 이거는 그림 A는 어떤 경우냐? 그냥 물통에 수조 안에 물을 채워넣고 토립자가 그 안에 잠겨 있는 상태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어떤 경우, 이 경우는 어떤 경우가 발생되냐면 요 토립자의 접촉면에 토립자를 들뜨게 하는 부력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토립자의 접촉면에 작용하는 유효 수직 응력이 부력을 적용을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토압을 구할 때는 A 경우에 토압을 구할 때는 필기 토압 단원에서 배운 것처럼 이 옹벽 배면이 포화토인 경우에는 완전 포화되어 있다고 했죠? 뒤채움 흙이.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지하수면과 지표면 일치가 되는 그림의 지하수위 표시가 저렇게 있어야지 이 문제 조건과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풀 때 혹시라도 지하수위면 표시가 없을 때는 여러분이 이렇게 그려놓고 연습을 하시면 실수를 안 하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토압분포도가 어떻게 돼요? 토립자만에 의한 토압분포도와 수압분포도를 같이 따로따로 그래서 합쳐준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하단부에 부력이 고려가 되어진 수중단위 중량 감마 서브의 H의 주동토압계수 KA 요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수압분포도는 이렇게 지하수면부터 깊이에 비례해서 이거는 감마 WH가 되죠. 이거는 토압계수 안 곱해요. 수압은 수리학 2장 정수역학에서 배운 것처럼 한 점에서 방향에 상관없이 수압의 크기는 동일하다고 배웠으니까요. 그럼 이 경우에는 PA1과 수압 PA2를 합해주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볼까요? A 경우에 그림 A와 같이 옹벽면에 배수구가 없을 경우에는 우리 필기 토압단에서 배운 것처럼 방금 전에 토압분포도 토립자만에 의한 토압분포도와 수압분포도를 각각 그려서 그거를 넓이를 더해주면은 전주동 토압이 계산되어집니다. 그래서 계산식에서는 2분의 1 토립자만에 의한 토압분포도는 2분의 1 감마 sub H의 제곱 KA. 여기는 쿨롱의 토압계수니까 쿨롱의 C자를 타서 그냥 CA라고 이렇게 구분해서 부를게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CA라고 이렇게 구분해서 쿨롱의 토압계수, 이건 감마 WH 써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수압분포도 넓이는 2분의 1 감마 WH 제곱 요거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 계산하면 되는데, 자, 보면은 물의 단위 중량이 9.8kN per 세제곱미터 주어졌고요. 포화 밀도 또는 포화 단위 중량 19.8kN per 세제곱미터 주어졌네요. 그러면 수중 단위 중량은 어떻게 구한다? 요거는 포화 단위 중량 또는 포화 밀도에서 물의 단위 중량 뺀 거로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하면은 그냥 식으로 나타나면 19.8 마이너스 9.80 요거 따로 계산 안 하고 그냥 가로치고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볼까요?
숫자로 2분의 1 곱하기 수중단위 중량은 포화 단위 중량에다가 물의 단위 중량 뺀 거, 요게 수중단위 중량 곱하기 옹벽의 높이는 그림에서 6m로 뒀으니까 6의 제곱 곱하기, 그리고 쿨롱의 토압계수는, 주동 토압계수는 0.219라고 주어졌네요. 0.219를 이렇게 대입하고 플러스 이제 수압 2분의 1 물의 단위 중량 9.80 곱하기 옹벽의 높이의 제곱 6의 제곱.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오냐? 215.82 킬로뉴턴 per 미터가 이렇게 계산이 되어집니다. 요 단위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단위 길이 1m당 킬로뉴턴. 요거는 뭐냐면 옹벽과 같은 구조물은 칠판 뚫고 지나가는 방향으로 길이가 상당히 긴 구조물이죠. 물론 연속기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와 같이 옹벽과 같은 길이가 긴 구조물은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문제에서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단위 길이당 어떤 물성치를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토압의 단위, 전주동 토압의 단위 킬로뉴턴 per 미터의 분모의 1m는 칠판 뚫고 지나가는 방향으로 전체 옹벽 중에서 1m에 작용하는 전주동 토압은 215.82 킬로뉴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위예요. 그래서 요거 답은 그대로 215.82 킬로뉴턴 per 미터로 이렇게 쓰셔야 모두 계산 과정 답이 모두 맞았을 때, 그리고 단위까지 맞았을 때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자로 되어 있는 이 식은 쓸 필요가 없어요. 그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근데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간단한 공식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된 식과 숫자로 된 식 둘 다 써도 상관은 없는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계산 과정 쓸 때는 숫자로 되어 있는 식만 정확히 맞고 소수점 처리 기준 맞아서 그리고 단위까지 맞으면 모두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2번 알아봤고요. 다음 문제 볼까요? 자, 다음 이제 2번 문제는 앞서 이제 옹벽 배면에 물이 빠져나가는 경사배수공을 설치했는 경우에요. 그럼 이거는 우리 앞서 1번 A 그림에서는 물이 가만히 그 자리에 정지돼 있고 다른 데로 빠져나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니까 이때는 정수압 상태가 돼서 토립자의 접촉면에 토립자를 들뜨게 하는 부력이 작용을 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A 경우에는 토립자만에 의한 토압 분포도와 물만에 의한 수압 분포도를 각각 그려서 그거의 넓이로 전주동 토압을 구했지만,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물이 계속해서 이렇게 비가 내린다라고 그래. 그죠? 그럼 어떻게 돼? 이 간극 속에 있는 물이 유입된 지표면의 간극 사이를 통해서 유입된 이 물이 가만히 있으면은 A 경우처럼 부력이 고려가 되어야 되지만은 요게 물이 유입되면은 유입되는 족족 요 배수공을 통해서 물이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그렇지만 이 간극 사이에는 물이 항상 차 있죠. 들어오면 빠지고 들어오면 빠지고. 그럼 여러분들 볼까요? 두 사람이 한번 예를 들어보자. 두 사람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대요. 그러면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이 여기서 맞부딪혀. 그러면 요 사람이 O라는 힘으로 밀어. 그럼 이 사람이 그 자리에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이 사람의 전달되는 힘은 그대로 O가 전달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돼? 이 사람이 O라는 힘으로 밀었는데 이 사람이 뒤로 계속 물러나. 그러면 이 사람에게 O라는 힘이 전달될까요? 아니잖아. 계속 물러나. 그래서 O라는 힘으로 밀었는데 그냥 밀면 이건 작용되는 힘은 빵입니다. 그 개념을 적용을 해 보면은 이거는 물이 들어오면 정수압 상태처럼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들어오면 빠지고 들어오면 빠지고 하니까 이거는 부력이 고려가 되지 않아요. 부력을 고려할 필요가 없더라. 그런데 간극 속에는 물이 항상 차 있어. 그럼 포화 상태죠. 그럼 이거는 흙덩어리 전체에 의한 토압분포도 한꺼번에 그리면 돼. 그런데 여기 적용되는 단위 중량은 항상 물이 차 있으니까 포화 단위 중량에다가 H에다가 쿨롱 토압계수, 쿨롱의 주동 토압계수 CA. 요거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주동 토압입니다. 전주동 토압. 그럼 이거는 2분의 1 감마 saturation H제곱에 쿨롱의 주동 토압계수 CA 곱한 거. 요거죠. 그죠? 그래서 A 개념과 다른 게 물이 들어오는 족족 배수공을 통해서 빠져나간다. 그렇지만 간극 속에 물이 항상 채워져 있는 포화 상태니까 여기는 수중 단위 중량이 아니고 포화 단위 중량으로 해서 한꺼번에 수압분포도를 따로 그릴 필요가 없어요. 그죠? 왜? 물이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면 수압이 옹벽을 미는 수압이 추가로 작용하지만 이건 들어오면 빠지고 들어오면 빠지니까 옹벽에 작용하는 수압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포화 단위 중량을 적용한 이 옹벽에 채워져 있는 포화 상태 흙덩어리 무게에 의한 옹벽을 미는 수평 방향의 토압만 고려하겠다는 개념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해하시면은 우리 2번 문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기억나시나요? 조금 전에 토압분포도 한꺼번에 그린 거를 넓이로 나타낸 게 2분의 1 감마 saturation 포화 단위 중량 또는 포화 밀도의 옹벽의 높이의 H제곱의 쿨롱의 주동토압계수 CA. 그래서 요거는 2분의 1 곱하기 거기 포화 밀도, 포화 단위 중량이 얼마인가요? 19.8로 주어진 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고, 옹벽의 높이 6의 제곱 곱하기 쿨롱의 아까 주동토 계수 얼마였죠? 0.219였죠. 그래서 요거 계산기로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 78.05 킬로 뉴턴 per 뭐예요? 여기에 칠판 뚫고 지나가는 방향으로 옹벽 전체 중에서 단위 길이 1m다. 그러니까 per 미터 이렇게 온다. 그래서 최종 답란에 78.05 킬로 뉴턴 per 미터로 이렇게 쓰면은 계산 과정, 정답, 단위 모두 맞으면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하나의 큰 문제 속에 가로 1번 문제와 가로 2번 문제, 소문제가 두 개가 있죠. 그리고 배점이 4점 배점이면 이런 경우에는 요 소문제 하나당 2점 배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분 요런 소문제가 들어있는 문제에서는 부분 점수가 적용이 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2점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둘 다 맞으면 당연히 4점이고, 그래서 둘 다 틀리면 당연히 0점 처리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문제가 들어있는 문제에서는 앞서 수험자 유의사항에서 이런 부분 점수가 적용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몇 번 문제냐? 3번 문제 볼게요. 요거는 이제 뭘 구해라? 열거형의 문제인데요. 유수전환, 물길을 다른 데로 돌리는, 우리 댐 같은 거 하천을 횡단해서 댐 같은 거 축조할 때, 그죠? 건조 상태로 콘크리트를 타설해야 콘크리트의 품질이 저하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물길을 다른 데로 돌리는 전환시설에는 크게 가물막이 방법과 가배수로를 시공하는 두 가지 방법인데, 여기서는 이제 가물막이, 물이 시공 장소로 들어온 걸 막는, 그죠? 임시 가설물이 가물막이 방법 종류 세 가지 쓰세요 라고 하는 열거형의 문제입니다. 자, 세 가지 쓰세요 라고 해서 3점 배점이면 요거 한 문제당 부분 점수 1점씩 적용이 되는 문제죠. 그죠? 자, 그럼 요거는 뭐 그냥 이런 건 단순 암기야. 뭐 깊이 생각하고 뭐고 없어요. 전면 가물막이, 가물막이, 그 다음에 부분 가물막이, 그죠? 그리고 단계, 부분을 계속 반복 적용하는 단계 가물막이. 요거. 그래서 이제 책에 따라서는 여기에 뭐 전면식, 부분식 이렇게 식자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왜 쓸데없이 가물막이를 다 썼냐? 여러분들 답안 쓸 때 아래쪽에 똑같은 게 계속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 표시로 답 쓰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기호 쓰지 말고 동일하다는 기호 쓰지 말고 귀찮더라도 요거 다 쓰세요. 똑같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열거형의 문제는 1번, 2번, 3번 세 가지만 써야지 뭐 잘났다고 4번, 4가지, 5가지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여러분이 맞는 항목이라 하더라도 이거는 아예 채점위원들이 보지도 않아요. 이거는. 그죠? 요 쓴, 여기 답란에 쓴 요것만 맞고 틀리고를 보고 점수를 줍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거형의 문제는 그거 더 이상 쓸 필요 없다. 조심하라. 그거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에 요 4번 문제도 열거형의 문제네요. 우리 연약지반 개량공법 중 연약한 흙을, 그죠? 공학적으로 불안정한 흙을 퍼내고 다른 데로 토사장으로 갖다 버리고 공학적으로 안정한 시공 목적에 부합이 되는 공학적으로 안정한 흙으로 바꿔치기 하는 공법을 치환공법이라고 해서 그 치환공법 세 가지 쓰세요. 배점은 3점 배점. 당연히 세 가지니까 한 문제당 1점 부분 배점 적용되고, 그럼 요것도 단순 암기사항인데요. 굴착 치환공법, 굴착 치환공법, 그 다음에 폭파를 시켜서 폭파 치환공법. 저 다 쓸게요. 같은 표시 안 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리고 강제 치환공법이죠. 그리고 강제 치환 공법. 그리고 또 요거를 뭐 압출 치환 공법이라고도 하는데, 여러분이 한 가지 표현만 여러분이 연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저 책에는 대부분의 시중에 나와 있는 토목기사 실기교재에서는 그거하고 같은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가로치고 뭐 영어도 써놓고 다른 한글 이름의 공법도 써놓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가지, 세 가지 또는 영문 이거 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요 표현 한 가지씩만 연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연약지반 개량공법 중에서 치환공법 세 가지 쓰는 거 열거형의 문제 알아봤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5번 문제는 우리 필기 토질 및 기초에서도 전단강도 단원에서 다루었던 문제가 실기에서 이렇게 주관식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더남 공식을 이용을 해서 표준관입 시험에 의해서 얻어진 N값을 이용을 해서 모래의 내부 마찰각 파이를 구하는 건데요. 일단 더남 공식은 파이 이퀄 루트 12n 플러스 두 번째 상수항은 어떤 조건에 따라서 15, 20, 25. 요 두 번째 상수항은 입자가 둥그냐 모나냐, 입자의 형상, 토 입자의 모양, 형상하고 그 다음에 입도가 양호하냐 불량하냐.
하는 입도 양호 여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상수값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모나고 입자가 모났대요. 그럼 25는 탈락이죠. 그 다음에 균등계수가 7이고 곡률계수가 2래. 그런데 모래래. 그럼 우리 입도 양호 조건 필기 토질 및 기초 2장 흙의 분류단원에서 배웠다. 모래가 입도가 양호할 조건, 균등계수는 뭐보다 커야 되고 6보다 커야 되고, 여기 and 곡률계수 CG는 얼마 사이여야? 1과 3 사이여야 입도가 양호하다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다고 하죠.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그거는 입도가 불량입니다. 둘 다 만족해야 그 해당 흙은 입도가 양호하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필기 토질 및 기초에서 이미 강의한 바 있어요. 배운 바 있고. 그럼 여러분 볼까? 균등계수 7이니까 균등계수 조건 일단 만족하죠? 그 다음에 곡률계수 2니까 요 사이에 들지? 요것도 만족해. 그래서 입도가 양호하다. 그럼 어느 경우에요? 15, 20 둘 중에 조금 난 거지? 이건 최악이야. 입자가 둥글고 입도가 불량한 경우. 요 20은 요거보단 좀 못하고 요거보단 난 거니까 두 가지가 있어. 입자가 둥글고 입도가 양호한 경우라든가, 아니면 얘는 입자가 모관하고 입도가 불량하다든가. 그죠? 그래서 여기 아까 제가 서두에 이거 잘못했네. 25가 왜 탈락이야 여기. 큰일 날 뻔했네. 입자가 뭐가 났으니까 일단 이게 탈락이죠. 15가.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15는 탈락이야. 그럼 20 아니면 25 둘 중에. 그럼 뭐가 났고 입도가 모래인 경우 입도가 둘 다 만족하니까 양호니까 최상의 상태 25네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두 번째 상수항은 25를 적용한다. 자, 그럼 이제 계산 과정 써볼까요? 자, 파이는 루트 12n 플러스 25. 자, 그래서 주어진 n값은 얼마? 35를 루트 안에다가 대입하고 두 번째 상수항은 루트 바깥에 25. 그래서 요거 계산기로 계산하면은 몇 도가 나오느냐? 45점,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음해서 둘째 자리까지 쓰면 45.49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답란에 정확하게 45.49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요거 단위 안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0점 처리됩니다. 왜?
출제자가 모래의 내부 마찰각은 몇 도입니까? 그렇게 안 주어졌잖아. 단위를 언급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요 내부 마찰각 파이의 단위 도를 요 최종 답란에 정확히 써줘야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한다. 요 문자로 된 이 식은 안 써도 돼요. 숫자로 된 요 식만 쓰고 계산된 답 쓰고 그다음에 최종 답란에 소수점 처리 기준에 따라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45.49도로 써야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알아봤고요. 다음 문제 볼까요?